당근, 당근 이렇게, 예, 당근 금방 뽑아, 뽑아가지고 밭에서 이거, 예, 그냥 씻지도 않고 옷에다 문질러 쓱쓱 문질러서 농약, 농약을 안 쳤어. 화학비료도 안 주고. 음, 벌써 아삭아삭 힘이 생겼네. 음, 겨울에 뽑아 먹어야 되는데 힘이 생겼어. 염소 갖다 주면 되겠네. 이거 염소 갖다 줘, 이따가.
응?
음, 속에 힘이 생겼다.
그래도 이제 곧 꽃필 텐데. 아유, 근데, 어, 왜 이렇게 일을 해?
이건 뭐 심었지?
그 고추 심으려고 놔뒀잖아. 여기. 어, 여기 이제, 여기까지 비워주고 좀 저거 비워준 거 몇 개 안 남았네.
여기 지금 방송 중이야. 음, 이, 이거, 이것도 심어, 이것도 심어야 돼요. 먹으려고 남겨놓은 거니까 싹이 터서 또 오래서 아까우니까. 이따 해질 무렵에 와서. 음, 나는 브로콜리 호주머니 하나 깠다. 브로콜리 땄다. 브로콜리 땄어. 샐러드에다 넣어야지. 아휴, 당근이 저기 힘이 생겨서 못 먹겠네. 염소나 뽑아다 줘야 되겠어. 당근은. <clears throat> 음, 힘이 생겨버렸어요. 개나 주든지. 개들이 샐러드를 좋아해요. 아삭아삭. 양배추도 좋아하고. 우리 개들한테 한 마리씩, 한 마리씩 주면 되겠네. 네 개니까.
여기까지 심은 거 나도.
어? 응, 여기 나요. 아주 잘 나. 늦게 심었는데도 잘 나요. 밑 구덩이에다, 밑 구덩이에다가 조금 재를 뿌리면서 넣어줘야 돼.
심은 거 나더라고.
배, 재를 한 줌 이렇게 조금 좀 넣고 심어야 돼. 감자에만 밑에만 재를 묻힌 게 아니라 구, 구, 구덩이에도 재를 조금 살짝 한 주먹 넣어주면서 심어주면 더 좋아요. 재라는 게 카리가 들어있어서 밑, 밑뿌리에 좋아요. 고구마나 감자 같은 건 뿌리에 영양이 필요하면은 재를 뿌려주면 좋아요. 그래서 옛날에 화전민들이 산불을 이렇게 불을 태워가지고 거기, 거기다 농사 짓다가 이, 삼 년, 삼, 사 년 지나면 이제 다 또 기름, 거름이 이제 떨어지면 또 딴 데 가서 불 질러서 화전을 불 내가지고 화전민이란 게 불을 내서 전을 밭전 짜잖아요. <coughs> 밭을 갖고 와서 농사를 지어 먹는 사람들이에요. 그, 그, 그게 나무 탄 재가 카, 카리가 많이 들어서 밑에 감자나 이런 거 심으면 좋다는 거예요. 뿌리. 뿌리 채소는 질소, 인산, 카리 중에서 카리가 재를 좀 넣어주면 감자 같은 게 좋죠. 아이고, 저 하늘 좀 봐. 산도 그렇고. 어, 산기도 하고 머위 심고 그리고 브로콜리도 어, 호주머니에 가득 따고 그리고 오는 길이에요. 덥다고 헬렐렁거리네. 어, 여기서 이제 끝낼게요.